Common mode. Common mode에 대해서는 저희가 반응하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앞에서 계속 했어요. 근데 그때는 아래쪽에 있는 이 current source가 ideal 할 때의 얘기이고요. 이게 ideal을 하지 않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쪽으로 바라보는 임피던스가 이제 RSS로 보일 때 그때는 어떻게 되겠는가 라는 겁니다. 이제 RSS라는 임피던스가 들어오고 얘를 small signal 모델로 생각한다 그러면 얘를 이제 오픈으로 생각하고 아래 RSS라는 저항이 달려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common mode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다시 얘기하면 common mode로 인풋이 들어오고 있을 때 아웃풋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일단 보는 건데 우리 그거 원하진 않죠. 사실 common mode로 인풋이 들어온다고 하면 아웃풋은 거기에 대해서 반응하지 않아야 되는 게 우리가 원하는 이 앰프의 특성이에요. Differential 앰프의 가장 큰 특성, 그러니까 장점. Common mode 인풋에 대해서는 반응하지 않으며 differential 인풋에 대해서만 반응한다잖아요. 그래서 common mode에는 반응하지 말아야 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만약에 이쪽으로 바라보는 임피던스가 RSS로 있다. 그러면 사실 왼쪽 오른쪽이 똑같은 지금 voltage가 걸려 있기 때문에 얘를 어떻게 그림을 그릴 수 있냐면요. 두 배의 RSS가 양쪽에 달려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합니다. 그쵸? 이렇게. 그러면 왼쪽과 오른쪽이 완전히 대칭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를 놓고서 분석한다 그래도 완전히 동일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half circuit을 이제 얘기하게 되고 걔네들의 인풋은 VICM으로 똑같고 아웃풋도 똑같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냥 왼쪽과 오른쪽이 symmetric 하다면. 그리고 나서 얘네들의 gain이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앰프를 이런 식으로 분석한다고 했을 때 gain이 대충 어떻게 되겠는가? 제가 여러분들한테 기대하는 거는 이거 보면은 gain이 바로 읽혀져야 돼요. Gain이 어느 정도일까? VICM이 변할 때 VO2가 변하는 그 비율, gain은 어떻게 되는가? 바로 보이십니까? 그거는 다름이 아니라 아래 저항분의 위의 저항이에요. 2RSS분의 RD. 아래 저항분의 위의 저항. 그래서 이렇게 근사적으로 표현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뭐 모델링을 한다 그러면 이런 식입니다. 제일 편한 거는 얘를 T 모델로 모델링 하게 되면 여기 이제 GM분의 1이라는 저항이 로 이제 게이트와 소스 간을 모델링하고 여기에 흐르는 current가 위쪽에 그냥 그대로 흐르는 거잖아요. 이게 T 모델로 저희가 모델링 할 때인데 그러면 아래쪽으로 흘러가는 current는 어떻게 결정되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아래쪽에는 게이트에 VICM이라는 voltage가 걸리고요. 아래쪽에 저항이 뭐예요?
GM분의 1과 2RSS라는 저항에 의해서 아래쪽으로의 저항값이 결정되게 되고 VICM을 이걸로 나눈 것만큼의 current가 흐르는 거죠. 그리고 나서 그 current가 RD에 흘러서 voltage drop이 만들어지는 거니까, 그쵸? 그때 이게 VO1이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 표현하는 겁니다. 그럼 VISM과 VO1의 비율은 얘에 의해서 결정돼요. GM분의 1 플러스 2RSS 분의 RD, 그걸 여기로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얘를 절대값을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그러면 2RSS보다 보통 1 over GM이 상당히 작으니까 지금 RSS는 current source의 output impedance를 얘기하는 거고 GM분의 1은 적당히 saturation 영역에 잘 들어가 있는 그 앰프의 GM분의 1이니까 2RSS가 GM분의 1보다는 훨씬 크겠죠. 그래서 근사적으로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앞에 이 슬라이드 그대로 가져가면 여기 마이너스가 붙었어야 되는 게 맞고요. 네. 절대값만을 그냥 대충 추적한다고 생각하십시오. 그래서 이런 그림을 딱 보시면 사실은 아래쪽 임피던스분의 위의 임피던스, 그러니까 이 아래쪽 소스 쪽의 저항이 상당히 크다면 비교적 크다. 크다 작다의 기준은 GM분의 1과 비교했을 때 얼마나 크냐를 얘기하는 건데 대부분의 케이스에는 상당히 크게 나오게 되죠. 그래서 아래분의 위로 표현을 하게 되고요. 이게 common mode gain이라고 해서 ACM이라고 표현합니다. common mode의 인풋에 따라서 common mode의 각각의 노드의 변화가 어떻게 되겠는가, 이것을 ACM이라고 표현하고요. 이걸 일단은 첫 번째는 single-ended output, 각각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얘기를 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제가 말씀드린 건 저희 이 ACM 별로 원하지 않는다고 얘기했잖아요. common mode에 대해서 아웃풋이 변하는 거 저희 별로 원하지 않는 성분입니다. 그러면 이게 좀 없어졌으면 좋겠거든요. 다시 얘기하면 이 common mode를 rejection 했으면 좋겠다, reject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거든요. 그래서 얼마나 잘 reject 하는지 Common Mode Rejection Ratio라는 것을 define 해요. 그래서 그걸 어떻게 define 하냐면 지금 사실 원하는 거는 뭐냐면 differential gain입니다. 원하는 건 differential gain 2분의 1 GMRD, 그러니까 요 half circuit만을 봤을 때 2분의 1 GMRD라는 gain을 갖게 되는데 differential input에 따라서 어떻게 변하는지, 요거는 원하는 거고 요거는 원하지 않는다. 그 원하지 않는 것을 얼마나 잘 reject 하느냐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AD를 ACM으로 나눈 것으로 표현해요. 다시 얘기하면 AD가 정해져 있을 때 ACM이 작으면 작을수록 좋은 거잖아요. rejection을 잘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ACM을 분모에 갖다 놓고요. 그래서 얼마나 잘 rejection 하는지를 표현하기 위한 그런 성능 어떤 이 지표로, 이 어떤 property로 CMRR, Common Mode Rejection Ratio라는 것을 define 합니다.
그러면 differential input에 대한 gain은 2분의 1 GMRD, 그 다음에 ACM은 common mode에 대한 gain은 RD over GSS, RSS니까 이제 AD를 ACM으로 나누게 되면 GMRSS가 됩니다. 그러니까 RSS가 크면 클수록, 당연하죠. 얘가 RSS가 크다는 얘기는 ideal current source에 가깝다는 얘기니까 common mode에 대해서 둔감하다는 것을 얘기할 수 있잖아요. RSS가 크면 클수록, GM이 크면 클수록, 다시 얘기하면 GM분의 1하고 RSS를 비교했을 때 이게 만족이 된다면, 그쵸? 그럼 GMRSS가 1보다 아주 크다는 얘기잖아요. 이게 만족하게 된다면 CMRR이 좋아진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게 single ended output에 대한 얘기고 이야기를 조금 복잡하게 가져갈게요. 지금 저희가 아웃풋을 모니터링하는 입장에서 아웃풋의 이 절대값이 뭔가 변하는 것만 보는 게 아니라 사실 얘네들의 차동 아웃풋을 저희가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그쵸? 이게 차동 증폭기이기 때문에, differential amp이기 때문에 differential input이 들어올 때 differential output이 어떻게 나가는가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사실 모니터링 해야 되는 거는 각각의 voltage가 어떻게 움직이냐 보다 얘네들의 차이가 어떻게 움직이느냐를 보게 돼요. 언제? Common mode input이 들어오고 있을 때 차동적인 아웃풋은 어떻게 변합니까? 라는 걸 모니터링 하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왼쪽과 오른쪽이 identical 하다면 VICM이 똑같이 들어오게 되면 얘랑 얘가 똑같이 움직이죠. 그래서 걔네들의 차이는 여전히 0이에요. 얘를 이제 또 다른 ACM으로 적용, 이 ACM이라고 정의합니다. 교과서에 따라서는 얘는 ACM to DM, ACMDM이라고 표현하는 데가 있어요. Common mode input에 따라서 differential mode가 얼마만큼 변하는지를 설명하는 gain 해서 ACM to DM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그냥 ACM이라고 따로 부르기도 합니다. 근데 여기는 일단은 왼쪽과 오른쪽이 대칭이라 그러면 이 ACM to DM 혹은 ACM은 그냥 0이 돼요. 그리고 이때 원하는 이제 differential output에서의 gain은 VO2 빼기 VO1을 VID로 나눈 거니까 이때는 GMRD, 앞에서 했던 겁니다, 이건. 그래서 GMRD gain을 differential gain을 가집니다 라고 얘기했는데 그 differential gain을 놓고 거기에 따라서 ACM이 얼마만큼 있습니까? 라는 걸 얘기하고 그때의 ACM과 AD의 비율을 가지고 CMRR을 적용한다 그러면 왼쪽과 오른쪽이 대칭적이라면 CMRR은 무한대가 돼요.
다시 말씀드리면 지금 만약에 왼쪽과 오른쪽이 대칭적이라고 하면 ICM, VICM이 변화에 따라서 각각 VO1과 VO2가 변할 수는 있지만 얘네들의 VO1과 VO2의 차이는 여전히 0이다 라는 겁니다. 이게 차동 측복기에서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고요. 근데 그러면 저희가 의문을 하나 제기할 수 있는 건 얘가 0이 아닌 경우는 그럼 있습니까? 라는 겁니다. 왼쪽과 오른쪽이 대칭적이라면 항상 0이겠죠. 그래서 저희는 여기서 고민할 필요가 없어지는데 고민할 필요가 생기는 부분은 왼쪽과 오른쪽의 대칭이라는 게 과연 가능한 것인가 라는 의문을 제기하는 순간입니다. 저항 두 개를 만들었을 때 저항 두 개가 과연 똑같을 것인가? 트랜지스터 두 개를 만들었을 때 트랜지스터 두 개가 똑같을 것인가? 세상에 완전히 똑같은 것이란 존재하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왼쪽과 오른쪽에 비대칭적인 요소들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럴 경우에는 똑같은 input voltage VICM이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output voltage인 VO1과 VO2는 달라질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이제 RD가 혹시 달라졌을 때 혹은 트랜지스터가 달라졌을 때 이 CMRR에는 어떤 영향이 있는지를 보는 거예요. 지금 앞에서 볼 때 VO1, VO2의 이런 VICM에 대한 변화는 지금 그냥 심플하게는 요 식에 의해서 결정된다라고 얘기했죠. RD를 RSS로 나눈 거. 근데 RSS는 왼쪽 서킷과 오른쪽 서킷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이 단일한 current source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고 RD는 요 RD와 요 RD가 서로 다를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럼 만약에 이 RD는 고정이고 여기에 만약에 델타 RD가 만약에 있다. 두 개 이제 뭔가 미스매치가 발생했다. 뭐 한쪽이 2분의 델타 RD, 한쪽이 마이너스 2분의 RD 이렇게 얘기해도 되고요. 뭐 이걸 한쪽으로 쏠려서 얘기를 해도 됩니다. 그 외에 다른 것들은 거의 다 대칭적이고 여기에 미세한 이 RD의 변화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럼 왼쪽과 오른쪽의 대칭성이 트랜지스터 레벨에서는 똑같지만은 위쪽에 있는 load에서는 달라지는 것을 보시게 돼요. 그러면 앞에서 AC analysis를 하던 것에서 발생된 current들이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VICM이 만약에 증가하게 되면 이쪽이 current가 증가할 거고 얘도 얘 VICM에 의해서 이 current가 증가할 거예요. 그쵸? 그랬을 때 이제 아웃풋에 대해서는 어떻게 되는가를 보시는 건데 일단은 하나하나 따라가 보도록 하죠. VO1은 common mode에 대해서 그냥 RD는 그냥 그대로 기존의 RD 값을 그대로 가져가니까 이렇게 쓸 수가 있겠고요. VO2에서는 다른 건 그대로고 RD가 이제 델타 RD가 더해진 것을 보게 돼요. 그쵸?
그러면 이때 common mode input에 대해서 아웃풋에 변화가 생기게 되고, 그쵸? 그 비율은 이 델타 RD와 RSS의 비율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common mode에 대한 differential output의 변화가 생기게 되고 걔를 이제 이 ACM이라고 표현한 겁니다. 여기서 ACM은 이 두 개의 ACM 중에서 아래쪽 ACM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ACM to DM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common mode input에 따라서, 죄송합니다. Common mode input에 따라서 차동 아웃풋의 변화가 생겼고 걔는 이제 이 델타 RD와 2RSS의 비율에서 결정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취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 델타 RD, 어떤 얘기를 하고 싶으면 RD에 뭐 1%의 변화가 생겼습니다. 그때의 gain에 어떤 변화가 생깁니까? 뭐 이런 얘기들을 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하면 RD분의 델타 RD가 뭐 0.01일 때 아웃풋은 어떤 식으로 변합니까? 이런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그랬을 때에 표현해주기 위해서 이 percentage wise 그리고 sensitivity에 대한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건데 이 RD분의 델타 RD에 대해서 이런 이 CMRR을 표현해주고 싶어요. 그럼 과정들을 보시면 일단 AD, AD는 differential output은 GMRD, 이거는 이게 커다란 대세에는 변화가 없다라고 가정을 하는 겁니다. 델타 RD라는 게 생겼기 때문에 미세하게 AD가 변하긴 할 거예요. 근데 그 퍼센티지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AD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그냥 GMRD라고 여전히 얘기하는 거고요. 이 common mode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이 작은 미세한 변화를 추적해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AD는 이거고 ACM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RD분의 델타 RD라고 이 구별해서 지금 표현하고 싶은 겁니다. 0.01, 1% 변했을 때, 뭐 10% 변했을 때, 뭐 이런 얘기를 해주고 싶으니까. 그리고 나서 CMRR의 정의를 그대로 따라가게 되면은 GMRD를 얘로 나눈 거잖아요. 그래서 요 RD와 요 RD는 서로 상쇄되고 결국에 이 GMRSS와 이 RD의 percentage wise RD의 변화율을 가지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이게 CMRR이에요. 다시 얘기하면 이 델타 RD가 발생하게 되면 common mode rejection ratio가 영향을 받는 이런 상황을 얘기를 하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델타 RD가 커지게 되면 CMRR이 줄어들게 되고 common mode rejection이 잘 안 된다라는 걸 얘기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결국 우리가 추적해야 되는 거는 RD의 절대적인 크기가 얼마큼 변했냐가 아니라 원래 RD에서 몇 퍼센트로 변했는가, 이런 것을 추적하는 게 CMRR이 어떻게 변하는지에 대해서 유의미한 정보를 줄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CM의 인풋의 common mode에 대해서는 아웃풋의 common mode가 변하지 않는 것을 원하는데 실질적인 변화한다. 왜냐면 RSS이기 때문에. 근데 아웃풋의 차동 아웃풋의 이제 값은 이 RSS만 고려했을 때는 여전히 변화하지 않는다. 이게 differential amp의 중요한 뭐 장점 중에 하나이고요. 그런데 왼쪽과 오른쪽에 뭔가 mismatch가 발생해서 이 symmetry가 깨지게 되면은 그때는 차동 아웃풋, differential output voltage에도 변화가 생긴다. 그리고 그 변화에 대한 어떤 수치적인 모델링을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랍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이 뭔가 이 symmetry가 깨지는 거에 대해서 얘기할 때 RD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요. Q1, Q2의 뭔가 변화에 대한 얘기도 해줄 수 있겠죠. 대표적인 게 GM. 왼쪽의 트랜지스터의 GM이 GM1이고 두 번째 트랜지스터의 GM이 GM2라고 합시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될까? 거기에 대한 얘기가 사실 이 마지막 슬라이드에 있거든요. GM의 mismatch에 따라서 CMRR이 어떻게 변하냐인데 유도 과정들이 쭉 있는데 사실은 들여다보지 않으셔도 되고요. 앞에서 했던 거 그대로 따라가 봅시다. 사실은 아웃풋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보시게 되면 이 VO1이라는 이 voltage는 그냥 회로를 보고 얘기할게요. VO1이라는 voltage는 사실 어떻게 결정되냐면요. 이 Q1 트랜지스터의 GM과, 그쵸? Q1 트랜지스터의 GM에 따라서 그 다음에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저희가 추적해야 되는 건 뭐냐면 원래는 이 아웃풋 voltage VO1과 VO2가 어떻게 결정되고 그 다음에 이 VO1과 VO2가 이 서킷들의 이 asymmetric한 것들 때문에, symmetric하지 않은 것들 때문에 영향을 어떻게 받는지를 추적하는 거잖아요. 근데 아웃풋 voltage라는 것을 만들어내는 것을 보시게 되면 결국 Q1 트랜지스터와 Q2 트랜지스터의 GM과, 그쵸? 그 다음에 요 RD 값에 의해서 gain이라는 게 만들어져요. 그쵸? Current라는 게 GM에 의해서 만들어지게 되고 그 GM에 의해서 만들어진 current가 RD를 통해서 voltage drop을 유발시켜서 결국에 아웃풋 voltage가 만들어집니다. 다시 얘기하면은 아웃풋 voltage에 영향을 주는 거는 GM이나 RD나 사실 동일하거든요. 그쵸? 그리고 나서 얘네들의 어떤 이 non ideal한 것들이 아웃풋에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에 대한 것을 살펴보시게 되면 말씀드린 것처럼 GM이나 RD나 아웃풋을 만드는데 동일한 그런 contribution이 있다고 하면 여기에 대한 expression이 그냥 GM에 대한 expression으로 바뀌게 되면 그냥 똑같은 이제 영향을 갖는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식을 보시면 결국 이래요. 앞의 식과 두 번째 식을 보시게 되면 그냥 RD의 자리를 이제 GM이 차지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시게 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결과적으로 output voltage에 대한 contribution을 얘기한다고 했을 때 GM이나 RD나 동일한 방식으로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러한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요 유도 과정은 여러분들께서 한번 쭉 따라가 보시면 되겠고요. 그냥 오늘 이제 새로운 개념인데 저희가 주의해 줘야 되는 것들입니다. Differential amp, 항상 강조하는 거는 differential input에 대해서 differential output이 만들어지는 거고 common mode에 대해서는 아웃풋에 영향이 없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건데 그런 non ideal한 것들에 대해서 다뤘어요. 다시 얘기하면은 common mode가 변할 때 각각 아웃풋이 single ended output이 변할 수도 있다. 그거는 아래쪽에 있는 이 RSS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고, 하지만 symmetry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여전히 차동 아웃풋 VO는 여전히 0이다. 그러니까 VCM에 따라서 반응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말씀드렸고요. 하지만 양쪽에 뭔가 symmetry가 깨지게 되면은 당연히 VO도 VICM이 들어옴에 따라서 변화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걸 저희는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이것을 저희가 수치화하는 것을 Common Mode Rejection Ratio라고 이름 붙여서 얘기하게 되고 걔는 AD, Differential Gain을 Common Mode Gain으로 나눈 것으로 표현합니다. 네, 여기까지 뭔가 조금 새로운 개념에 대해서 반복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differential amp를 다룰 때 저희가 전반적으로 다루는 단어에 대한 내용들의 끝이고요. 그리고 조금 더 세세한 얘기들, 또 bipolar로 적용했을 때는 어떤 현상들이 발생하는지 뭐 이런 것들을 다음 강의 시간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